안녕하세요, 박실장입니다. 자, 오늘 살펴볼 제품은 플레이모빌 스페셜 플러스 오천삼백칠십칠 번 이 디제이와 디제잉 박스 그런 제품이네요. 뭐 흑인 디제이와 디제잉 박스가 포함된 제품인데요. 한번 열어서 내용물을 살펴볼까요? 자, 이제 내용물을 꺼내가지고 조립을 해줬습니다. 뭐 이 디제잉 박스에 위에 이 위판을 끼워주고 턴테이블 같은 부속하고 이 바늘인가요? 이 두 개 끼워주는 정도의 간단한 조립만 해주면 되는 거고요. 뭐 이런 문양 같은 거는 스티커도 아니고 다 프린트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부속을 몇 가지 끼워만 주면 조립은 끝납니다. 디제이 피규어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? 흑인 디제이인데요. 이 아프로펌이라고 그러죠. 이 뽀글뽀글 파마를 하고 있는 머리에 주황색 이 헤드폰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헤드셋이겠죠. 이 마이크도 착용하고 있는데요. 이 Z라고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입고 있고, 이 헤드폰하고 똑같은, 아니 헤드폰보다는 그냥 훨씬 더 빨간색의 바지를 또 입고 있네요. 빨간색 카고 바지를 입고 있고 검은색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. 이 흑인 피규어들은 보통 흰색 눈동자를, 이제 흰색 눈에 검은색 동공을 그려져 있는 눈으로 표현을 해놓죠. 그리고 이 헤드셋을 하고 있는데, 이 헤드셋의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 안에 고정되게 부속이 따로 설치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헤드폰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특별히 고정되는 부속이, 부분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것 같진 않고, 이 머리카락 울퉁불퉁한 부분 중에 그냥 걸리는 곳에 음, 뭐 임의로 걸어 놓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떨 때는 좀 가운데 정확하게 좀 쓰고 있는 모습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어느 때는 또 한쪽으로 약간 삐뚤하게 씌워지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. 이 저처럼 이렇게 뭔가 이 딱딱 좌우 대칭 맞게 끼워야 되는 <laughs> 강박이 있는 분들은 조금 <laughs> 다음은 이 디제잉 박스인데요. 그러니까 두 대의 턴테이블을 장치하고 있는 박스 같은데 이 안쪽은 비어 있어요. 아이고, 이, 이 안쪽이 비어 있다 보니까 디제이가 좀 더 가까이 붙어서 작업할 수도 있겠죠. 이 예전에 저 어렸을 때의 디제이라고 그러면 이런 정말로 엘피판 두 개를 엘피판을, 엘피판을 가지고 이제 디제잉을 하고 그랬었는데, 요즘에 그냥 모양만 엘피판이고 그냥 컴퓨터 장치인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이 장치하고 노트북을 같이 놓고 작업을 하는 디제이들이 많더라고요. 어, 저 어렸을 때는 음, 무슨 떡볶이집 디제이, <laughs> 음악다방 디제이 뭐 그런 분들이 디제이라고 그랬으면은, 그랬다면은 요즘에 무슨 이디엠 같은 또 새로운 음악들의 디제이가 훨씬 더 유명한 그런 시대죠. 이렇게 뭐 다른 미스터리 피규어에 있는 힙합퍼라든가 뭐 몇 가지 이렇게 뮤지션들하고 같이 공연하는 모습을 한번 재현해봐도 재밌을 것 같죠. 원래 이런 거 하면은 제가 또 이 비트박스라도 하면서 <laughs> 다른 그 유튜브 그 장난감 리뷰하시는 분들 보면 아, 이럴 때 막 비트박스도 잘하고 가던데 <laughs> 전 그런 건 못하니까. 자, 오늘은 플레이모빌 오천삼백칠십칠 번 디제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게 이 디제이 혼자 놔두는 것보다는 다른 좀 전에 보여드렸던 힙합하는 그 피규어라든가 락스타 피규어, 여러가지 제가 그 전에 또 보여드렸던 제품들도 있죠. 그런 제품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실제 공연하는 모습을 꾸며놓으면 훨씬 더 귀여울 것 같네요. 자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